<laughs> 에코쿠쿵 쿠쿠쿠킹 때린 3, 2, 1, Hi. <laughs> 오늘은 딸기 케이크를 만들 거야. 헤헤헤헤. 그냥 집에 딸기도 내가 사놨고 카스테라도 사놨고 그리고 막 생크림도 있고 해서 그냥 간단하게 대충대충 만드는 거야. 우리 꽁꽁이 친구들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 애꽁! 자, 일단 카스테라를 포장을 뜯은다. 헤헤헤. 이렇게 얘네들을 자를 거야. 반 자를까? 3등분? 어떡하지? 고민된다. 그래, 반을 자르자. 반을 자르고 이 동글동글 이 윗부분도 잘라도 되는데 그냥 귀찮으니까 이렇게 뒤집을까? 그러면 윗면이 평평해져서 좋음. 꾸미기가 나중에 좋아. 그리고 딸기를 썰어줄 거야. 슬라이스로 쓱싹. 헤헤헤, 샤. 내가 손톱이 지금 손상돼서 없는데 저 그래도 이게 요리할 때는 편하더라고. 아차. 아, 귀찮으니까 또 애꽁이 언니의 마법을 쓸게요. 뿅! 짠! 다 썰었어. 요건 내가 먹을 거야. <coughs> 자, 이제 <laughs> 여기다가 크림을 휘핑할 거야. 좀 치워야겠다. 너 일로 가고. 으이싸! 이렇게 여기다가 휘핑크림을 쥐따이 부어줘. 쥐따이, 쥐따이, 쥐따. 너무 많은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다음에 이제 이런 휘퍼로 엄청 엄청 빠르게 저어주면 돼. 팔 아파. 빠르게 빠르게 더 빠르게. 애꽁! 크림이 빡빡하게 이게 흐르지 않게 몽실몽실하게 올라와야 돼. 그때 동안 파 빠지게 열심히 휘핑을 합니다.
애꽁! 크림이 아깐 되게 물이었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농도가 꾼적꾼적 해지면 설탕을 넣어줘야 돼. 내가 산 생크림은 저거 단맛이 없는 무가당이기 때문에 설탕을 넣어줘야 돼. 일단 설탕을 얼만큼 넣었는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대충 때려 넣어. 뭐 이 정도면 되겠지. 그리고 다시 저어줘. 열심히. 아, 크림 이거 휘핑 올리다가 팔 나갈 것 같아. 아주 손목 나가겠어. 너무 힘들어. 이게 동물성 크림이라서 원래 이런 유지방 크림이 되게 올라오는 게 좀 그래, 좀 잘 안 올라와. 식물성은 잘 올라오는데 그래서 이게 둘이 섞어가지고 쓰면 좋아. 근데 나는 그냥 대충 해야겠어요. <laughs> 자, 어느 정도 생크림이 다 올라왔어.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그리고 이게 힘들면 우리 친구들 그냥 빵집에서 생크림 따로 파는 거 있지? 그거 그냥 <laughs> 사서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칙 뿌리는 그런 것도 있어. 그걸로 해도 돼. 자, 이제 크림을 주따이. 아이고, 주따이. 아이고, 원래 스파츌라로 바르면은 좋은데 내가 돌림판도 지금 먹고 스파츌라가 있기는 한데 우리 꽁꽁이 친구들 스파츌라가 없으잖아. 그래서 집에서 그냥 대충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주걱이나 뭐 과도나 숟가락 같은 걸로 그냥 슥슥 대충 발라줘. 엄마, 여기 연유 먼저 안 뿌렸다. 에이, 빵에다가 연유 먼저 뿌려줘. 그럼 맛있지. 근데 연유 안 뿌려도 맛있지. 아, 귀찮아. 자, 이렇게 하고 아까 딸기 슬라이스 한 거를 올려. 맛있겠지. 난 딸기가 너무 좋아. 내 애꽁이 채널 아트 보면은 딸기 이렇게 아 딸기 좋아 이렇게 돼 있고 옆에는 응, 당근 싫어 하고는 거 있어. <laughs> 내가 딸기를 좀 좋아해. 아유. 자, 이렇게 해서 크림을 대충 덮어 덮어 덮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를 올려. 응? 잠깐, 막 삐져나오네. 헤헤헤. 그 다음에 얘를 또 해. 쓱싹 쓱싹. 맛있겠다. 에헤, 크림이 좀 묻지만 그래도 맛있으면 됐어. 그치? 그냥 드따이 대추대추. 헤헤헤헤. 야, 어구. 야, 치덕치덕 발라준다. 크림이 많으면 맛있기 때문이다. 엄마. <laughs> 완미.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아우, 크림이 좀 흐르지만 맛있어. 애꽁! 얘를 접시에 옮겨. 어머머머. 떨구면, 어머머머, 깜짝이야. 떨구면 안 되니까. 어우, 어우. 조심히. 어휴, 어휴, 정말. 아유, 맛있겠다. 이 크림 진짜 맛있다. 맛있는 맛, 우유 맛. <coughs> 헤헤, 깍지에다가 여기 짜주머니에다가 또 크림을 담았어. 여기에 모양을 한번 내볼게. 무슨 모양 내볼까? 에헤헤헤. 아이고. 에헤헤, 재밌지. 헤헤. 애꽁이네, 애꽁이네 파티시엘. 하하하. 아. 에헤. 아차. 이게, 아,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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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헤헤헤. 그 다음에 딸기를 아까 반 쪼개놓은 게 있어. 어디 갔지? 짜라링. 얘를 가운데 이렇게 박아. 맛있겠다. 이거 봐라. 여기 뒤에는 완전 난장판이고 앞에는 그나마 괜찮다. <laughs> 이로써 딸기 케이크가 완성됐어요. 뽀뽀뽀뽀뽀뽀. <laughs> 이제 먹어야지. 맛있겠다. 이. 애꽁! 잠깐만. 이거 내가 먹고. <laughs> <laughs> 이게 더 귀엽다. 네, 딸기 모자. <laughs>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뽀뽀뽀뽀뽀. 아이, 딸기 죽음. 과연, 어메. 아, 귀엽다, 그치? 잠깐만. 짜잔. 에헤, 맛있겠다, 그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어요. 아이고. 짜.
맛있다. 여기에 연유 뿌려 먹으면 맛있겠다. 연유는 사랑이죠. 아까 빵에 연유를 뿌렸어야 되는데 깜빡했어. 자, 연유 뿌려 먹으면 끝내줘, 끝내줘. 짠짠. 헤헤헤헤. 진짜 맛있다. 연유를 뿌리니까 더 맛있어. 편의점 일로 와서 한 입 먹어볼래? 와봐. 먹어봐. 자, 포크.
뭐야, 직접 만든 거야?
응, 대충 저 따위 만들었어. 어디 한번 먹어보세요. 맛있지?
응?
맛있지? 어때? <laughs>
음,
맛있지?
아, 졸라 맛있는데?
그치, 그치.
음,
냠냠냠. 달다.
와, 와,
꿀맛.
와,
야, 다 먹으면 안 돼.
와, 개맛있네, 근데 이거?
잠깐만. 야, 그만 먹어.
와,
잠깐만. 내 거야. 얘들아, 그러면 딸기 케이크 이렇게 집에서 간단히 만들 수 있어. 네, 먼저 씨가 다 부숴먹기 전에 그럼 수고 빠이.
와, 와.
<laughs> 에코꾸꿍 쿠쿠 쿠킹 때린.